네, 오늘 SG세계물산이 아침에 약 8%까지 급등했다가 2.81%로 마감을 했는데요. 인수위에서 서울 자연녹지 지역의 아파트 분양을 허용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기사로 주가가 상승을 했어요. 얘는 그린벨트 해제 관련주예요. 올 1월에 당시 이재명 후보가 그린벨트 활용도 검토 얘기를 하니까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윤석열 당선인이 주택 250만 호를 공급한다고 해서요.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던 회사예요. 서울에는 신규로 개발 가능한 택지는 거의 없는 상황이고요. 이번에 건국대 심규원 교수님이 인수위 부동산 TF 팀장이 되었는데요. 이분이 부동산 공급을 위해서 그린벨트 해제가 필요하다고 주장하셨던 분이에요. SG세계물산은 서울 그린벨트 지역에 64만 제곱미터 땅을 갖고 있어서 그린벨트가 해제되면은 회사 자산가치가 어마무시하게 올라갈 수 있는 회사예요. 분기 보고서상에 SG세계물산이 서울시 일대 보유하고 있는 토지는 두 군데예요. 하나는 서울대학교 옆에 있는 관악산인데요. 얘는 좀, 네, 그냥 레알 산이에요. <laughs> 확대해서 보면 진입하는 길도 딱히 없어 보이고 등산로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그 산 road view인데요. 이게 그린벨트가 해제가 돼도 여기에 개발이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두 번째 땅은 바로 옆에 거주지도 있고 신림선 공사도 진행이 되고 있어서 입지는 아주 훌륭해 보였어요. 개발을 할 수 있는 수준의 산지인가가 관건인 것 같아요. Road view를 보면은요, 네, 이것도 레알 산입니다. <laughs> 근데 입지 조건이 진짜 좋아서 개발만 할 수 있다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한 가지 고민해 봐야 될 게 있는데요. 오늘 난 기사를 보면 인수위가 검토하는 게 그린벨트 활용이 아니라 자연녹지 지역 활용이거든요. 서울에 있는 자연녹지 지역 규모는 상당히 커요. 서울 곳곳에 이런 공원들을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서울에는 서울 전체 크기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자연녹지 지역이 있고요. 다 개발 대상이 되는 건 아니지만 일부 활용이 떨어지는 자연녹지 지역을 검토해 보겠죠. 자연녹지 지역 활용을 우선 검토하는 것 같은데 과연 그린벨트 활용도 순번이 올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주식은 기대감이니까요. 앞으로도 주택공급 얘기나 서울 택지 부족 얘기가 나올 때마다 관심을 받을 수 있는 회사고요. 이럴 때마다 상승을 먹는 매매나 혹은 SG세계물산이 보유한 그린벨트 부지가 정말 개발이 되는 날이 올 수도 있겠죠? 정말 그런 날이 오기를 기다리며 기다리는 매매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